수요 성경 공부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주 하나님, 오늘 한국교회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그 인도하심에 따라서 갈 수 있는 한국교회 되기를 원하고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교회사 예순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대형교회의 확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질문이 두 개입니다. 첫 번째 질문, 대형교회의 확산 배경과 과정은 어떠합니까? 한국의 대형교회가 출현했는데 그 확산 배경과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산업화와 도시화가 맞물려 빠르게 진행되고 대도시 주변에 공업지역이 만들어지면서 많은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대형교회는 우리 한국의 산업화 또 도시화와 맞물려 있었습니다. 또 공업지역이 또 만들어지는 것도 대형교회가 출현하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도시 인구가 급증했고 그만큼 농촌 인구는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총 인구의 칠 점 이 퍼센트였던 서울 인구는 천구백칠십 년에는 십칠 점 육 퍼센트에 달했고 계속 늘어났습니다. 서울의 인구가 계속적으로 늘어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주변부에서 중심으로 진출하려는 심리적 욕구도 강했기 때문에 더욱더 도시로 몰렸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무리하게 이를 추진한다는 비판을 감소, 감수하면서까지 서울의 강남 지역, 강남 지역을 급격히 개발했습니다. 이 강남 지역을 이제 개발할 필요성이 있었죠. 인구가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강남 지역을 개발한 겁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까지 매년 약 십만 명, 약 십만 명의 인구가 유입되었습니다. 엄청난 숫자죠. 하나의 시가 계속적으로 늘어난 것으로 보면 되겠네요.
강북의 주요 업무 기능이 강남으로 옮겨졌습니다. 이제 강남이 개발되면서 이제 강남으로 많은 것들이 주요 기-, 업무 기능들, 예, 그런 것들이 옮겨진 거죠. 많은 주요 시설도 옮겨지고 이런 것들이 업무 기능도 옮겨졌습니다. 편리한 주거, 주거 환경 때문에 이제 새로 개발한 신도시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했죠. 환경 때문에 신파워 엘리트, 신파워 엘리트라 불리는 상위 계층, 이 상위 계층의 사람들이 온 것입니다. 갑자기 돈을 번 사람들이 이주했습니다. 상위 계층과 갑자기 돈을 번 사람들. 여기에서 말하는 상위 계층의 사람들은 공무원이면 사 급 서기관급 이상을 말하고요. 어, 김명구 선생님 책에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정치인, 국회의원, 광역 지자체 단체장, 정당 고위 간부, 이런 정치인들이 또 왔고, 이 상위 계층이죠. 교육인, 교육인은 사 년제 대학의 조교수, 또 이 년제 대학의 부교수 이상, 이렇게. 또 기업인은, 어, 기업인이 왔고, 또 금융인, 임원급 이상, 법조인, 의료인, 종합병원의 과장 이상, 문화예술인, 수상 경력 및 저명 대표 작품이 있, 있는 인물, 영관급 이상의 장교, 연예인, 스포츠인, 종교인, 전문 연구인, 각계 기관 단체장 및 기타 전문 직업인, 이런 사람들을 상위, 상위 계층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온 것이죠. 신파워 엘리트들이. 강남으로 인구가 집중적으로 몰리자 교회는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교회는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까지 강남으로 많은 교회가 옮겨갔거나 새로 개척되었습니다. 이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까지 이런 일이 있었던 것이죠. 교통이 발달하고 자동차 중심의 문화가 자리 잡으면서 동네 중심의 이 자동차 중심의 문화가 이제 자리 잡아가는 그 과정에서 지역교회, local church의 개념도 희미해졌죠. 예, 자동차로 먼 곳에서도 올 수 있는 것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울 전역이 전도 대상이 되면서 그 지역에 뿐만 아니라 서울 전역이 전도 대상이 되면서 교회 이름도 동네 이름을 따서 짓지 않았습니다. 경쟁적으로 교회 성장에 몰두했고 이제 교회 성장에 집중한 거죠. 교회가 수천 수만의 수만 명의 교인을 가진 대형 교회들이 급격히 생겼습니다. 이 강남 개발과 맞물려서 이 대형 교회들이 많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목표가 되어 도시화된 속성이 교회 정책의 중요한 근거가 되었습니다. 교회는 이제 이 도시화된 속성이 교회 정책의 중요한 근거가 된 것입니다. 광림교회나 충현교회 등과 같이 강남으로 이전한 교회 중에서 수만 명의 대형 교회가 생겨났습니다. 소망교회처럼 개척한 교회 중에서도 대형 교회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광림교회, 충현교회 이런 이전한 교회가 수만 명의 대형교회로 됐고 또 소망교회처럼 개척한 교회 중에서도 대형교회가 된 교회들이 나왔다라는 것이죠. 교회 대형화를 위한 프로그램들과 신학들이 생겨났고 이제 교회가 이제 대형화되다 보니까 이러, 이것을 위한 프로그램 또 신학들이 생겨난 것이죠. 강단의 설교와 교회 정책도 이에 맞춰졌습니다. 이 상황에 맞춰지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죠. 그런 환경 아래 서울 강남의 교회는 수직적으로 팽창했습니다. 이게 이제 배경이었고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대형 교회의 확산은 어떻게 전개되었습니까? 이게 대형 교회가 이제 출현했는데 이게 또 대형 교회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건 어떻게 확산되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사회 지도층뿐 아니라 현직 장관, 국회의원 등 고위 관료들과 정치 엘리트들도 강남의 아파트 단지로 옮겨왔습니다. 이게 이제 신 엘리트, 또 뭐 기존의 엘리트들, 이런 사람들이 강남으로 많이 왔던 거죠. 충현교회와 소망교회는 대통령을 배출했습니다. 고학력층 주부들은 아파트 중심으로 생활하며 상류의 문화를 형성했습니다.
동질의 계층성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강남은 이 동질의 계층성을 갖고 있어요, 있었어요. 일정 부분. 그런 사람들이 엘리트층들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치관, 사용 언어가 비슷했습니다. 정치적 입장도 큰 차이가 없었고 비슷한 관심사를 공유했습니다. 소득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거나 생활 양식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 이유로 사회간, 사회, 서로 간의 사회적 거리감이 없었습니다. 예, 이렇게 기술을 하지만 뭐 정-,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강남에 대해서. 그렇지만 거기에도 여전히 빈부격차가 있다는 가정하에서 어, 모두가 아파트에 사는 것은 아니었을 수 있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렇고, 그런 어떤 부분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 소외감을 느끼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 같다. 어쩌면 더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하게 됩니다. 강남의 대형 교회들은 월남민들이 몰려들어 교회를 크게 이룬 영락교회 등과 달랐습니다. 영락교회의 그 분위기와 이 강남의 교회는 달랐다라는 거죠. 신유와 금식, 대규모의 열정적 부흥 집회를 통해 수직적 성장을 한 순복음교회와도 달랐습니다. 순복음교회는 대중을 상대로 했던 교회로 우리가 어, 한번 살펴봤지 않습니까? 그런 교회, 순복음교회와도 또 다른 거죠. 회심 체험에 몰두하거나 대규모 전도 집회, 통성 기도나 은사를 통한 방식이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강남교회의 특징은 이런 것들이 사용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모든 강남교회가 그런 건 아닌, 아닐 수 있어요. 온누리, 온누리교회도 강남에 있는 교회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온누리교회는 은사를 강조하잖아요. 모두가 그런 건 아닌데 큰 흐름이 그렇다라는 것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감정주의적이거나 열정주의라며 이를 지향했습니다. 이런 현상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그 지역의 특성상. 교회는 철저하게 이주해온 사람들의 특성과 교회는 철저하게 이주해온 사람들의 특성과 성향을 살폈고 이들의 필요를 세밀히 파고들었습니다. 현대 도시인의 종교적 욕구는 단순하고 직접적입니다. 도시 생활이 이들의 사고 시간을 빼앗기 때문입니다. 또한 도시가 갖는 기능성과 효율성에 대단히 익숙합니다.
강남의 교회들은 그런 속성을 잘 파악했습니다. 예배는 간결했습니다. 예배는 간결했고 복잡한 교리나 전통적인 예식은 강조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특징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웃돕기, 사회복지 지원 등 대사회를 향한 신앙 실천을 강조했고, 이런 신앙 실천을 강조했습니다. 윤리적 성취감을 맛보게 했지만 시간을 빼앗는다는 인상을 주지 않았습니다. 이 시간적인 부분에 예민하게 반응했다라는 것이죠. 영적 구원을 강조했으나 개인의 자유와 행복도 함께 추구했습니다. 이런 특징들을 갖고 있는 것이죠. 이들이 가진 사회적 관심사에도 귀를 기울였습니다. 사회적 관심사. 교인들의 계층적 속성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다 어쩌면 당연한 것이죠. 그 교인들의 그 특징을 고려하게 돼 있죠. 강남의 교회들은 각종 프로그램과 작은 모임들을 만들었습니다. 예비 부부 모임, 신혼부부 모임, 부부 모임, 노인 모임을 조직했습니다. 가족 걷기 대회, 여름 가족 캠프, 가족 성가 경연 대회를 열었습니다. 목회자들은 적극적 신앙의 메시지와 함께 치유적 설교와 상담적 설교를 했습니다. 치유적 설교, 상담적 설교. 설교를 통해 사업의 성공, 설교를 통해서 사업의 성공, 정치적 승리 등 긍정적 사고도 갖겠습니다. 이게 그 큰 흐름 중에 하나가 이것이죠. 이런 긍정적인 사고, 또 성공, 이런 데 굉장히 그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강남 대형교회의 각종 프로그램은 한국교회 전체로 확산되었습니다. 예, 이 강남교회가 한국교회를 이끌었던 것이죠. 교회 성장학이 제한되고 비즈니스 경영이 도입되었습니다. 예, 교회 성장학, 또 비즈니스 경영. 교인 쟁탈의 경쟁 시대도 도래하게 되었습니다. 경쟁적으로 교회 성장에 몰두하게 되면서 한국 교회는 세속화 시대로 성큼 뛰어들었습니다. 이 세속화로 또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사견입니다. 한국은 강남 개발과 신도시 개발 등을 통해 대형교회가 출현했죠. 지금도 대형교회가 출현하고 있죠. 이 신도시에 또 이 교회가 이전하면서 대형교회화됩니다.
대형 교회는 현대 도시인들의 속성을 잘 파악하고 있죠. 도시인들의 속성을. 한국 교회의 교회 성장학이 중요하게 부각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 성장에 대한 그 성장하는 그 교회들의 그 신학적인 작업들이 있었고, 미국에서 이미 있었고, 그러한 그 영향을 또 받은 것이죠. 한국 교회는 교회 성장이 모델이 대형 교회였죠. 대형 교회화하려는 모든 움직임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저도 이런 흐름 속에 있고요. 지금도 그 영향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교회 성장을 많은 교회들이 따라했습니다. 한국 교회가 다른 교회 성장학, 그러니까 한국 교회가 이제 받아들인 교회 성장학은 번영신학의 반영이라고 지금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저는 갖습니다. 주님의 기도로 오늘 공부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